전기차 시동은 대체 언제쯤 켜지는 겁니까? K배터리의 캐즘 탈출구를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승장구했던 이 전기차 K배터리, 장애물이 이른바 캐즘입니다. 캐즘이 일시적 수요 둔화를 만나면서 이 고심이 좀 깊어진 건데요. 여기에 대한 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배터리의 실적이 좀 저하됐다. 캐즘의 직격탄을 맞았는가? 뭐 여기에 대한 궁금증들 많은 분들이 있어서요. 이성웅 대표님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지금 캐즘의 직격탄이 뭐냐라부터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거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뭐 말 그대로 하면 일시적인 뭐 수요 정체, 네, 수요 둔화인데, 근데 이게 좀 캐즘 얘기한 게 일시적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수요의 둔화. 근데 일시적인 것 같지는 않으신가 보네요.
왜냐면은 이제 작년 이제 그 중반 때 어떤 전기차 쪽에서의 뭐 테슬라도 어떤 가격도 인하하면서 뭐 이렇게 좀 시작이 됐던 상황이었는데, 근데 작년 중반 때도 작년 그 연말이면 나아진다. 근데 작년 연말 때는 올해 상반기 때 나아진다. 근데 지금 계속, 계속 이 부분이 지금 그 나아진다는 부분은 또 계속 얘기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도 지금 내년 상반기까지 이게 좀 좋아질까라는 생각은 분명히 좀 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캐즘이라는 일시적이냐 아니냐 이 부분도 한번 좀 첫 번째 좀 따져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결국은 그거죠. 제 북미 쪽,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신흥시장이 아니라 선진국 시장이거든요. 가장 어떤 소유, 그 지금 현재는 뭐 전기차 쪽은 이 어떤 새로운 시장에 대한 그 진입 시기이기 때문에 선진국부터 처음에 수요가 시작되면서 퍼지는 부분인데, 지금 북미 쪽과 유럽의 전기차 수요에 대한 부진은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당연히 그전에는 이제 기저효과 때문에 플러스 성장이 있었지만은 지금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전기차에 대한 수요 부분이 지금 둔화되고 있는 과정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 캐즘이라고 하기가 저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원자재 가격에 대한 하락 부분이 좀 있던 상황에서 그전 어떤 이 수주나 좀 많이 받았던 뭐 배터리 기업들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실적에 대한 부정적인 lagging 효과가 지금 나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우리나라 삼성SDI 또 SK온 실적이 추정치가 좀 굉장히 좀 낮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의 흑자라고 했지만은 이 AMPC를 제외하면은 어떤 적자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뭐 그런 걸 봤을 때는 지금은 전기차 수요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재무적인 어떤 이 가격적인 측면 같은 경우에도 마진에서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정말 힘든 과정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저희는 이제 또 주가로 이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우리가 또 주식하는 분들이니까.
근데 이제 <laughs> 네. 근데 이제 주가는 이 부분을 지금 충분히 지금 반영을 다 하는 상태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캐즘이라고 좀 얘기를 한다면 더 이상 나빠질 게 없다면은 이제는 좀 조금씩 담아두는 과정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바닥에서 좀 싸게 담아두는 과정이지 반도체나 이런 실적주에 대한 잘 가는 종목들을 더 갈 거라고 실적 더 나올 거라고 확신하면서 들어가는 포인트는 틀린 건 분명히 맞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싸니까 좀 담아두는 쪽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둔화가 어떤 단기적인 부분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일시적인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좀 보수적인 의견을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김시은 팀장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해요. 여긴 좀 보수적으로 일시적이지 않다, 길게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김시은 팀장님도 그렇게 보시는지도 궁금하고, 하반기까지 만약에 계속 둔화된다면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뭐 같은 맥락으로 얘기해 주셔도 되고 다른 측면에 있다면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비슷할 수밖에 없고 결국 소비자가 전기차를 선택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그걸 하는지 안 하는지가.
이제 전기차가 왜 안 가요 하면은 항상 질문을 드려요. 지금 돈이 주어져 있고 자동차를 살 건데 일반 차를 살 거냐, 전기차 살 거냐, 하이브리드 차를 살 거냐.
네. 저 하이브리드요.
<laughs> <laughs> 저희 부모님도 최근에 하이브리드 차를 사셨는데 좋더라고요.
<laughs> 다 그렇지 않을까요? 다들 기다리고. <laughs> 네. 네. 우리 차장님도 혹시.
전 내연기관이었어요.
아, 내연기관을. 네, 알겠습니다. 사람마다 또 취향이 다르니까요. 아, 이런 질문을 하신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항상 물어보더라도 전기차를 사신다는 분을 못 뵀어요.
본 적이 없다.
일반 투자자분들께도 여쭤보고 또 이제 앵커님들께도 항상 여쭤보는데 뭐 하이브리드, 내연기관차 다양하게 나오는데 전기차는 안 나왔습니다. 전기차는 조금 더 확인하고 사보겠다.
네.
인프라가 구축될 때까지 사보겠다.
기다려보겠다.
안정성이 조금 더 확보가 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보겠다라는 내용들이 조금 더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전기차에 대해서 좀 수요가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어도 설문조사를 통해서 보면은 여전히 인프라가 잘 안 깔려 있다, 충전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하반기까지는 좀 하반기는 캐즘이 좀 완화가 될 것이다라는 내용들이 나왔는데 저는 이 내용들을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살짝 캐즘에 대한 구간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하반기부터는 다시 한번 2차전지 종목군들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라는 내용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2분기에 막 진입을 했죠. 3분기에 막 진입을 했죠. 7월이다 보니까. 그런데 아직까지 전기차 캐즘 구간에 못 벗어나고 있다라는 내용들, 특히 리포트를 보게 되면은 여전히 2차전지 종목군들은 확인해야 하는 요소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다라는 내용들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과연 하반기로 조금 더 나아가서 전기차에 대한 수요 회복이라든지 혹은 리튬이라든지 광물에 대한 가격이 턴을 하지 않는 이상 지금 상황에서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여전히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하반기에 좀 다시 한번 턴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되는 근거가 GM의 가이던스가 굉장히 공격적이었다라는 점이랑 신차가 좀 나오다 보니까 관련했을 때 수요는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어요라는 근거들인데 실제로 신차 모델이 나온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과연 많이 사줄까 이런 점들도 우리가 조금 더 확인해 볼 요소가 있고 결국 전기차가 많이 팔리기 위해서는 볼륨 모델이 많이 필요한데 현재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테슬라밖에 없다.
거기에 대한 의구심이 있다. 그냥 대표적인 테슬라 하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근데 테슬라면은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근데 테슬라를 또 볼 때 전기차로 봐야 하냐 혹은 자율주행차로 봐야 되냐 이것도 이제 가려서 봐야 되다 보니까 전기차는 아직 보수로 조금 더 보자.
네. 아, 그것이 또 문제인가요? 네. 아, 전기차는 좀 보수적으로 보자. 이렇게 좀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한국의 또 배터리 3사가 또 1분기 또 성적이 부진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K-배터리사의 탈출구 경쟁력은 그럼 없는 거냐? 여기에 대한 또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성웅 차장님, 진짜 경쟁력이 없는 걸까요? 탈출구가 있다면 어느 쪽으로 우리가 보면 좋을까요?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배터리 3사가 좀 아쉬웠던 부분이 지금 이제 LFP는 중국의 배터리, BYD 다 이제 독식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노선을 달리하겠다라고 하면서 3원계 쪽으로 했어요.
네.
근데 지금 전기차 수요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 값이 싼 LFP 쪽에서의 완성차 업체들의 러브콜이 날아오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LFP 쪽에서 다시 한번 뛰어드는 과정인데, 그러니까 경쟁력이라기보다도 우선 여러 지금 자구책을 마련하면서 이 중국 쪽에서의 경쟁 기업들과의 격차를 좁히는 방법밖에 저는 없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결국 우리나라 전기차 배터리 또 이제 밑에 또 이제 하부 뭐 소재 뭐 이 장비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앞서 다 얘기했지만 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있어야 되고 중국과 중국 배터리 기업들과의 이 경쟁에서 얼만큼 저는 앞서 나가는 거는 좀 바라지 않습니다. 이 좁혀지는 폭이 좀 빨라지냐에 따라서 저는 2차전지 이 배터리, 셀 기업들뿐만 아니라 소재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올라갈 수 있는 건 당연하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제 말처럼 쉽지가 않죠. 예, 쉽지가 않지만 지금 현재 최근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 LFP 쪽에서의 이 전방 기업들과 유럽의 완성차 기업들과의 계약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드라이브를 좀 거는 그런 상황이고, 앞서서 이제 인프라 쪽도 얘기했지만 지금 현대차 그룹도 지금 전기차 충전소나 인프라에 대한 부분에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뭐 우리나라 안에서의 이 전기차에 대한 수요 부분도 올라갔을 때는 대표적인 그런 기업들은 좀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매수 관점 접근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K배터리사의 현 상황에 대한 탈출구, 여러 자구책 마련이 필요한데 그중에 가장 먼저 1번으로는 전기차 수요가 얼마나 됐는지 그 유무사항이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중국 업체의 경쟁력을 얼마나 우리가 빠르게 좁혀갈 수 있는지에 대한 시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2차전지 또 셀 업체 관련주들의 주가 추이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막 최근에 막 고공행진 시원스럽게 막 날아가다 보니까 관련해서 전기차의 호황이 뭐 다 되지 않을까? 글로벌 시장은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왜 우리 K 배터리만 자꾸 악재가 부각되느냐? 좀 속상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배터리 누르는가 좀 팩트인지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악재가 부각되는 이유도 알려주세요.
일단 테슬라가 움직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명확하게 따져봐야 해요.
아, 정확히 봐야 된다. 네.
정확하게 봐야 하는 게, 물론 테슬라가 움직인 요소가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다만 2분기 인도량 자체가 시장의 기대치를 상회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더 따져봐야 하는 것은 물론 1분기 대비했을 때 증가하긴 했지만 시장의 기대치가 워낙 낮았습니다. 그동안 2차 전지가 좀 안 좋고 전기차 수요가 좀 안 좋다 보니까 관련했을 때 기대치가 워낙 낮았던 상태에서 8월 8일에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들, 특히 ESS 같은 경우 매출이 2배 넘게 성장을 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저는 2차전지 종목군들을 투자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내가 전기차에 대한 성장에 좀 미래를 그리고 있다 하시면 테슬라를 사는 걸 권합니다.
네.
전기차라기보다는 자율주행 쪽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더 두고 있고, 특히 FSD라든지 데이터량으로 보게 되었을 때 현재 완성차 중에서 테슬라만한 기업이 거의 없다 보니까 관련했을 때 기대감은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뭐 로봇이라든지 좀 관련했을 때 좀 굉장히 잘 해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테슬라 쪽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율주행. 네.
오히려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흐름들이라든지 박스권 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만 기대감을 안고 8월 8일 전까지는 테슬라에 조금 더 집중해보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8월 8일 전까지는 테슬라의 주가 추이를 잘 살펴보자라고 그냥 한마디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성웅 차장님은 과연 어떤 종목을 좀 보고 계신지 원픽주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삼성SDI, 에코프로비엠 굵직한 종목들 있는데 이 안에서 자, 2차전지 등 K배터리 연말의 상승 곡선 기대감을 걸어볼 종목은 삼성 SDI입니다. 자, 차장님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왜 삼성 SDI일까요?
우선 싸다.
싸다.
근데 싸다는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나마 좀 이 중국 그 배터리 기업들과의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 기업들과의 경쟁에 의해서 생산력을 이제 확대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본격적으로 실적으로 잡히는 그 상황은 저는 내년까지도 아니고 2027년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SDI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지금 속상한 구간이거든요.
네.
그 한때는 이제 80만 원까지 갔던 주가였지만 정말 거래량이 여러 가지 안 나온 상황인데 지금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뭐 배터리 셀, 2차전 소재 기업들을 하나 정도만 하나를 좀 매수한다고 했을 때는 삼성 SDI가 들어가기 좀 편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배터리 셀 종목 안에서 삼성 SDI를 또 one pick 종목으로 뽑아주신 이유의 가장 큰 부분은 너무 싸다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서 또 관련 섹터 궁금하시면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